한때 발라드, 알앤비, 댄스, 힙합 등 모든 장르를 오가며 국내외 팬들의 귀를 사로잡았던 히트곡 제조기 김도훈이 드디어 자신의 오랜 음악적 경계를 스스로 허물겠다고 선언했다. 그 목표가 바로 트로트라니, 이건 실로 충격적인 소식이다. 더욱이 트로트 작곡 경력이 전무한 김도훈이 내가 지금까지 만든 곡과는 완전히 다른 신개념 트로트를 구상하고 있다. 만약 그 주인공이 될 가수를 딱 한 명만 꼽는다면 단연 김용빈이다. 라며 뜨거운 러브콜을 보냈다는 소문이 들려오고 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려는 김도훈과 이미 여러 무대에서 괴물 같은 가창력과 감성 표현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은 김용빈이 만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도대체 왜 하필 김용빈인가? 라는 의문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 그리고 음악계 종사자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것이다. 김용빈은 최근 미스터트롯 삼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일약 스타 반열에 오른 인물이다. 전통 트로트 창법에 갇히지 않고 오히려 발라드나 팝 같은 세련된 감성을 접목해 기존의 트로트 문법을 파괴했다. 어쩌면 김도훈은 바로 이 점에 반해버린 것인지도 모른다. 감정을 마구잡이로 쏟아붓는 대신 영화의 한 장면처럼 한 편의 스토리를 전해주듯 차근차근 쌓아올리는 김용빈의 노래 스타일이야말로 김도훈이 늘 추구해온 서사와 감동의 정점에 닿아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김용빈이 아직 트로트계의 진정한 거물이 되기에는 커리어가 부족하지 않느냐? 라는 의구심도 내놓는다. 트로트 장르에는 이미 수십 년간 무대를 누비며 레전드라 불리는 선배 가수들이 즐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도훈은 이 같은 반박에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이다. 김용빈의 목소리를 처음 듣는 순간 내 안에서 뭔가 꽈르릉 하고 폭발했다. 그가 가진 스토리텔링 능력, 그리고 감정선을 절제하면서도 점점 고조시키는 보컬 표현력은 타 장르에서 쉽게 찾기 힘든 재능이다라는 말로 자신의 선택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강조한다. 실제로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부르는 방식에 대해 새로운 철학을 드러낸 바 있다. 저는 단순히 신나는 분위기를 내거나 가슴 아픈 감정을 과장하는 데 그치고 싶지 않아요. 한편이 이야기를 전한다는 느낌으로 부르죠. 그래서 때로는 전무를 깔아 서늘한 느낌을 주고 가사가 전하는 슬픔을 아주 은근하게 묻어내려 해요. 김용빈의 이런 접근은 전형적인 트로트 창법과는 사뭇 다르다.
바로 그 지점이 김도훈의 마음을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다. 항상 색다른 사운드, 독창적인 편곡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김도훈에게 김용빈은 마치 빈 캔버스 같은 특별한 존재일 것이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김도훈이 이미 김용빈 소속사 관계자들과 비공개 미팅을 가졌다는 소식이다. 서울 강남 한복판의 고급 호텔에서 모든 창문이 가려진 상태로 무려 두 시간 동안 회의실 문을 잠그고 심도 깊은 논의를 했다는 것. 트로트계와 K-팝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프로젝트라는 구체적인 방향성이 오갔다는 루머도 들려온다. 업계에서 소문이 파다하게 돌 정도면 단순히 식사 자리를 겸한 친분 쌓기가 아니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이다. 특히 김도훈이 트로트의 구조와 감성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이미 여러 제작자와 기획사 관계자들에게 전해진 상태다. 이쯤 되면 그가 조만간 김용빈 맞춤형 신곡을 폭탄 투하하듯 공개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자연스럽게 피어오른다. 그렇다면 정말로 김용빈은 김도훈이 새롭게 건설하려는 음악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선택이 될까? 현재까지 드러난 정보만 보면 김도훈이 바라보는 김용빈은 다른 누구도 대체하기 어려운 말 그대로 one of a kind에 가깝다. 우선 그의 음역대가 폭넓다. 트로트 특유의 꺾는 창법에만 치우치지 않고 중저음으로 서늘함을, 고음으로 터질 듯한 호소력을 선보일 수 있다. 이는 마치 팝 발라드 가수들이나 알비 싱어들의 장점을 모두 흡수한 듯한 인상마저 준다. 여기에 무대 위에서 한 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서사적 가창력이라는 최강 무기가 더해지니 김도훈이 굳이 수많은 트로트 신성 중에서 김용빈을 찍은 것은 어쩌면 당연한 귀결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여기서 왜 김용빈이 아니면 안 되는가? 이 선택 뒤에 혹시 더 큰 그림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문이 다시금 고개를 든다. 일례로 해외 시장이 거론되고 있다. 이미 K-팝은 전 세계를 누비며 수많은 팬을 양산하고 있고 트로트 역시 한류의 흐름을 타고 해외에서 조금씩 관심을 받고 있다. 그런데 문제는 전통 트로트의 색채가 해외 팬들에게 그대로 먹힐까 하는 점이다. 이때 등장할 수 있는 해법이 바로 김도훈의 글로벌 감각과 김용빈의 감정 전달 능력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K-트로트라는 것이다. 어쩌면 이 둘이 손잡는 것은 국내 시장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전 세계까지 겨냥한 대형 프로젝트의 시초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 둘의 협업은 지금껏 없던 판을 깔고 더 큰 수익 창출과 문화적 파급력을 기대할 수 있게 된다. 김도훈과 김용빈이 만든 새로운 트로트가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에 대해 업계의 전망은 대체로 장밋빛이다. 한 관계자는 이건 단순한 노래 한 곡이 아니다.
아마도 트로트와 팝음악의 경계를 완전히 없애버릴 만한 하나의 거대한 문화 콘셉트가 될 공산이 크다. 김용빈 혼자서는 기존 트로트 팬들과 신세대 모두를 만족시키기 약간 어렵고 김도훈도 트로트 시장으로 진입하기엔 낯설 수 있다. 하지만 두 사람이 손을 잡는다면? 이건 말 그대로 혁신이다. 게다가 대형 기획사까지 가세한다면 앨범 프로모션부터 해외 진출 전략까지 전부 체계적으로 구축될 수 있다고 예측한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 단 하나의 선택을 받은 김용빈은 그런 중책을 감당할 역량이 있을까? 이미 여러 차례 방송 무대와 팬미팅을 통해 드러난 그의 보컬 능력은 압도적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단 몇 초 만에 관객의 감정을 쥐락펴락한다. 눈빛, 손짓 하나로 무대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버린다는 극찬을 이끌어낸 바 있다. 트로트계 내부에서도 저런 젊은 가수가 등장한 것은 오랜만이라며 기분 좋은 불안을 내비칠 정도다. 요컨대 김용빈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단순한 신인의 범주를 뛰어넘고 있는 셈이다. 또한 그는 최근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해외 팬덤을 형성해가고 있다. 한국어 가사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도 김용빈이 뿜어내는 감동은 국경을 초월해 전해진다는 증언도 나올 정도다. 이런 면모를 고려할 때 김도훈이 김용빈을 향해 이 사람이라면 해보고 싶다라고 말한 것은 단지 운이 좋아 눈에 띄었기 때문이 아니라 세계 시장까지 함께 도전해볼 파트너로 간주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 결국 관건은 김용빈이 김도훈의 유일한 선택이 될 만큼 어떤 결정적 매력을 지녔느냐, 그리고 이 둘의 만남 뒤에는 그저 신곡 한 곡 이상의 더 큰 무언가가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다. 확실한 건 그간 팝, 발라드, 힙합 등 다양한 장르에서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김도훈이 감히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던 트로트라는 장르에 뛰어든다는 사실만으로도 업계가 들썩이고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굳건히 서 있다. 과연 이 모든 기대와 추측이 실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지금 이 순간에도 김도훈의 작업실 어딘가에서 기존의 트로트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품은 스케치 악보가 그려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실현된다면 단순히 새로운 곡 한두 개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김도훈은 이미 해외 시장을 염두에 둔 프로듀싱을 해온 경험이 풍부하며 김용빈에게는 국경을 넘나드는 감성을 자극하는 잠재력이 충분하다. 게다가 대형 기획사가 이들의 협업을 두고 물밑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소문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다. 당장 어떤 결과물이 일에서 이 개월 안에 나오지는 않더라도 머지않은 시점에 김도훈, 표 K 트로트 신곡, 김용빈 노래로 전세계 공략 시작.
같은 헤드라인이 쏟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다. 이제 우리는 물어볼 수 있다. 김용빈은 정말 김도훈의 신곡을 위한 유일한 선택인가? 왜 하필 그일까? 그는 충분한 실력을 갖추고 있을까? 아니면 그 뒤에 더 큰 무언가가 있는가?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김도훈과 김용빈이 협업할 그날 우리의 귀와 가슴을 울릴 노래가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비로소 완벽히 드러날 것이다. 과연 그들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깨부수고 K-팝에 이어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훔칠 또 다른 한류 폭풍을 일으킬 수 있을까? 지금 이 순간 가요계와 팬들의 모든 이목이 이들이 빚어낼 초유의 만남에 쏠려 있다. 결론은 조만간 극적인 형태로 우리 곁에 다가올지도 모른다. 그리고 만약 그 드라마틱한 스포트라이트가 펼쳐진다면 우리는 새로운 시대로 건너가는 문턱에서 김용빈과 김도훈이라는 두 이름을 다시 한번 뜨겁게 외치게 될 것이다.